안녕하세요. PetHolic 티비의 민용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 아가들의 털을 한번 빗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빗질을 해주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피부 자체 건강을 위해서 이제 빗질 자체보다는 피부 자극으로 피부를 건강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털이 너무 빠지는 그런 견종 같은 경우는 빠질 털들을, 빠져나갈 털들을 미리 빗질을 해서 이제 제거를 해주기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보통 소형견들 같은 경우는 목욕을 하고 이제 털을 말려주기 위해서, 고루 말려주기 위해서 빗질을 하거나, 이제 머리 위에 털이나 귀털을 길러서 이제 평소에 이제 묶어주는 애기들 같은 경우는 엉키지 않도록 평소에 관리를 위해서 빗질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용도에 따라서 이제 사용하는 빗의 종류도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저번에는 이제 눈꼽빗이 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었잖아요. 근데 그 외에도 빗이 종류가 일자빗, 눈꼽빗, 슬리커빗, 뭐 하도 브러쉬 등등 여러 가지 빗이 많은데, 일단 그 중에서 보시면 이제 일자빗이라고 하는 빗은 이제 요렇게 어, 이렇게 생긴 일자빗이거든요. 그래서 꼭 사람 빗처럼 생겼어요. 근데 스텐으로 돼서 정전기가 일어나지 않도록 만들어져 있고, 요런 이제 일자빗 같은 경우는 장모 아이들이나 엉키는 털 아이들, 이제 털 엉킨 것들을 이제 확인해주는, 엉키지 않았나? 지금 보면 저희 애기 지금 조금 제가 빗질하려고 조금 방치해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껴보면 털이 엉켰는지 안 엉켰는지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용도로 많이 사용이 돼요. 그래서 이런 일자빗도 있고, 그 다음에 전에 보신 것처럼 눈곱 앞을 떼어주는 눈꼽빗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핀, 제일 중요한 핀브러쉬와 슬리커 브러쉬 이제 두 종류가 있는데, 어, 두 개가 뭐가 다른지 어떤 빗 사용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핀브러쉬, 핀브러쉬 이제 커다랗게 동그랗게 생겼고요. 겉이 끝부분이 대부분 둥글고 이제 좀 이렇게 만져봤을 때도 아프지 않은 빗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핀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모 아이들이 이제 그 털의 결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제 빗질을 해주시는 경우가 많고요. 그다음에 슬리커 브러쉬는 좀 더 털이 짧은 아가들의 엉킨 털들을 이제 풀어주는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전체적의, 전체적인 몸 털을 빗을 때는 이제 우리는 그렇게 긴 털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슬리커 브러쉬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슬리커 브러쉬로 전체적인 빗, 이렇게 brushing을 한번 해볼 거고요. 그다음에 빗질을 하면서 이제 피부 자극이 돼서 피부도 좋아지고, 그다음에 털 사이사이에 있는 이물이나 먼지 같은 것들이 제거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죽어있는 빠져야 하는 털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도 미리미리 제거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먼지도 제거되지만 빗질을 함으로 인해서 아이들의 털이 한결 뽀송뽀송해지는 거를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오늘 빗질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면서 더 자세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먼저 빗질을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물, 필요한 준비물은, 어, 보시다시피 첫 번째로 약간 지저분한 상태의 털이 이제 빗질을 필요로 하는 강아지 한 마리가 필요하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빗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한 이 주 정도 빗질을 안 하고, 어, 방치를 해둔 상태거든요. 굉장히 아이들도 이 주 동안 목욕도 빗질도 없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피부도 가려워하고 겉 보기에도 약간 꼬질꼬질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 상태의 아가를 이제 준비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슬리커 빗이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지금 보면은 일자빗으로 아이의 머리를 한번 이렇게 넣어보면 지금 아프지 않게 살짝 들어 올려보면 빗이 당겨지지 않아요. 이렇게 털이 엉켜서 이제 빗이 당겨지지 않고 스르륵 빠지지 않고 이렇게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이 없게끔 슬리커 브러쉬로 천천히 빗어주시면 되는데, 지금 이제 저희 숙련된 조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목베개를 비고 얌전히 누워 있는데, 빗질이 처음인 아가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목베개를 하고 얌전히 누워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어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 이제 이 목베개로 같이 놀아주시거나 목베개로 이렇게 누워 있을 때 뭐 머리를 편안하게 마사지를 해주신다든지, 처음부터 막 빗질을 하면 애기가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앞으로 내가 너에게 목베개를 한 채로 뭔가 할 거다라는 의미로 목베개를 하고 하루에 오 분이면 오 분, 뭐 일 분이면 일 분 조금씩 시간을 늘리시면서 뭐 이제 뭐 머리를 이렇게 만져주신다든지 이제 마사지를 조금 해주시면서 좀 익숙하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목베개를 하고 뭐 눈곱을 떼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목베개를 하고 이제 머리만 빗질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목베개를 하고 머리와 몸을 해주시고, 뭐 이렇게 천천히 넓혀 나가시는 거를 이제 권해드리고요. 지금 저희 애기 같은 경우는 이제 숙련된 조교기 때문에 이제 천천히 빗질을 해보도록 할 건데, 지금 보시면 얼굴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꼬질꼬질해요. 털도 막 제 맘대로 돼 있고, 이런데 보시면은 일자빗으로 넣어보면 굉장히 털이 뭉쳐 있어서 이렇게 굉장히 꼼꼼하게 이렇게 엉켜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살살살살 풀어주시면 돼요. 슬리커 브러쉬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으로 애기들이 아프지 않게, 회사마다 아프지 않게 이렇게 끝에 볼이 달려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다들 되어 있지만, 그래도 이제 이 빗이 적절한 이렇게 마사지 기능은 있지만 막 세게 박박 긁으면 사람 피부에도 박박 긁으면 아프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도록 천천히 터-, 엉킨 털만을 풀어줄 수 있도록 조심히 빗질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정방, 정방향으로 한번 빗어주시고, 그 다음에 역방향으로 한번 빗어주시고, 다시 정방향으로 빗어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귀찮다, 난 귀찮다 그러면 정방향으로 한 번만이라도 이제 잘 빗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제가 얼굴만 빗질을 해서 보여드릴 건데, 이제 before after로 한번 애기 얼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털이 삐죽삐죽하고 꼬장꼬장해 보이는 이 얼굴이 brushing을 통해서 얼마만큼 깔끔하게 변하고 이제 털이 이제 엉키지 않은 상태로 돌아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제가 간단하게 얼굴만, 얼굴 쪽만 빗질을 끝내봤는데요. 짱가 얼굴. 짱가 얼굴. 지금 애기 얼굴 쪽 빗질만 가볍게 해준 건데 아까보다 훨씬 느낌도 굉장히 보송보송하게 변했고, 이제 제가 이제 슬리커로 이렇게 빗질을 하면서 이제 원래 빠져야 되는 털들이나 엉켜서 제거되는 털들, 그리고 먼지나 뭐 눈곱, 그리고 이물질 같은 것들도 같이 이렇게 제거가 돼서 이렇게 빗 사이사이에 끼게 됐고요. 그 다음에 애기 지금 이게 카메라상으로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처음에는 이게 털이 구불구불하게 있고 좀 빗질이 되지 않은 상태로 정돈되지 않은 상태로 있으니까 애가 좀 더 약간 꾸질꾸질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빗질로 약간 모습을 정돈해 놓으니까 사람도 머리가 헝클어져 있는 거랑 빗질을 이렇게 했을 때랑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리 애기들도 보면은 좀 훨씬 단정해진 느낌을 가질 수 있고, 아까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일자빗을 가지고 이렇게 애기 머리에 넣었을 때 아까는 당겼을 때 이게 당겨지지 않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스르륵 하고 일자빗이 그냥 들어가서 이렇게 당겨진다는 거. 그래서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면 이 일자빗의 넓은 부분으로 이렇게 빗었을 때 잘 빗어졌다. 그렇다면 이 좁은 빗 부분으로도 한번 빗어봤을 때 이 좁은 부분까지 이렇게 스르륵 잘 빗어진다면 굉장히 엉킨 거 없이 빗질을 잘 한 거고요. 만약에 이 좁은 부분으로 했는데 이제 걸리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 부분은 좀 더 슬리커 브러쉬로 살살살 엉킨 부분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빗질을 다 끝내고 나면 이 일자빗으로 정돈을 이렇게 한 번씩 넘겨서 정돈을 한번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눈 앞에 있는 부분도 지금 아직 미용을 하고 나서 조금 지난 뒤라서 털이 많이 자라서 올라서 이제 눈 앞을 가리니까 가리지 않도록 이렇게 앞으로 내려주시고, 눈 앞에 있는 털들도 앞을 덮으면 답답하고 안 보이니까 뒤로 이렇게 넘겨서 빗어주시고, 이렇게만 정리를 좀 해주셔도 아기가 훨씬 얼굴이 깔끔한 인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만 빗질 해주셔도 어, 예쁘죠? 그래서 목욕 대신 빗질을 해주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뭐 급하게 이제 목욕을 못하고 넘어갈 때는 빗질만이라도 이렇게 해주시면 애기들 피부에 자극이 돼서 피부도 건강해지고 가려움증도 좀 덜하고 털도 덜 빠지고 그래서 도움이 된다는 거. 그래서 귀찮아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 번씩, 이게 굉장히 귀찮아 보일 수 있는데 한 번씩 애기들이랑 교감을 하는, 이렇게 스킨십을 하면서 만져주면서 서로 교감을 하는 그런 시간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애기가 도망을 가고 싫어할 수는 있는데 이게 요 과정이 계속 반복해서 이제 학습이 되다 보면은 지금 저희 아가처럼 굉장히 편안하게 목베개를 베고 누워서 오히려 이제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하고 있으면 다른 한 마리가 옆에 와서 줄을 서요. 왜냐면 엄마가 자기를 그만큼 만져주고, 어, 이제 터치를 하고 이름을 불러주고 짱가 이렇게 해, 진가 이렇게 해 하고 불러주는 그런 교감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한다는 거. 그래서 시간 내서 한 번씩 요런 시간을 갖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제가 준비한 강아지 빗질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용이었습니다. 안녕.